이건 상상조차 못했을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자신감 넘치던 호주 패션 매니저가 단 한 번의 염색 사고로 모든 것을 잃었다가 한국 스타일리스트의 손끝에서 기적처럼 되살아났습니다. 머리칼 한 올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 믿기 어려우시죠? 외면했던 한국의 진정성과 섬세함이 그를 어떻게 일으켰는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퀼론 블랙우드입니다. 저는 시드니에서 고급 남성 패션 매니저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36세이며 저는 항상 호주가 세상에서 가장 좋은 곳이라고 믿었습니다. 한국은 이상한 음악과 매운 음식, 그리고 전혀 관심 없던 화려한 TV 프로그램으로 가득한 먼 나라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저는 한 번도 한국식 바비큐를 먹어본 적이 없었고, 한 편의 K-드라마도 본 적이 없었으며, 한국 헤어 살롱에 발을 들여놓게 될 줄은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저에게 한국은 너무 멀리 있어서 중요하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지난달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제 약혼자가 아무런 예고 없이 저를 떠났습니다. 어느 날 저녁, 집에 돌아오니 텅 빈 아파트와 저에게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라는 메모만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그 메모를 몇 시간 동안 바라보며 허전함을 느꼈습니다. 늘 제 자랑거리였던 제 머리카락이 갑자기 잔인한 농담처럼 느껴졌습니다. 머리카락은 매끄럽고 어둡고 완벽하게 스타일링되어 있었지만 같은 머리인데 왜 제 마음은 이토록 부서진 것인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변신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제 삶이 바뀌고 있다는 눈에 띄는 표시가 필요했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보고 어떤 일이든 해낼 수 있는 새로운 남자로 보길 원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에서 시드니에서 가장 비싼 살롱을 찾아봤습니다. 바로 럭스였습니다. 그곳은 $900짜리 완전 변신 패키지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색, 새로운 컷, 그리고 새로운 자신감을 약속했습니다. 저는 비용이 얼마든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다시 살아있다는 기분이 들기만을 원했습니다. 약속 당일, 저는 설레면서도 긴장된 마음으로 럭스에 들어섰습니다. 살롱은 마치 수정궁전 같았습니다. 바닥은 광택이 나는 대리석이었고 천장에는 반짝이는 샹들리에가 걸려 있었습니다. 유리 테이블 위에는 반짝이는 헤어 제품 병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저는 호주 스타일리스트를 기대했지만 대신 젊은 남성이 살짝 고개를 숙이며 완벽한 영어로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온 대현이라고 합니다. 서울에서? 여기? 저는 잠시 멈칫했지만 괜찮다고 생각하며 대답했습니다. 좋습니다. 시작해볼까요? 대현님은 저를 의자에 안내하고 어깨에 실크 소재의 망토를 둘러주었습니다. 저는 플래티넘 블론드 머리색을 원합니다. 무적처럼 보이고 싶어요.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약품을 섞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다른 살롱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따뜻한 물로 머리를 감기고 부드러운 브러쉬로 빗질을 해주며 잔잔한 음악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30분쯤 지나자 두피에 작은 핀으로 찌르는 듯한 따가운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고개를 내리보았고 부러진 머리카락이 싱크대 안으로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저는 숨을 헐떡이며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대연님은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머리카락이 심하게 손상되었습니다. 지금 멈춰야 합니다. 그는 즉시 제 머리를 헹궈주고 거울을 건네주었습니다. 저는 반사된 제 모습을 바라보았고 거의 알아볼 수 없었습니다. 짙은 머리카락은 사라지고 부분적으로 빠져나간 부스러진 집 같은 머리카락만 남아 있었습니다. 색은 고르지 않은 병든 노란빛이었습니다. 저는 눈가에 뜨거운 것이 맺혔습니다. 저는 기어이 웃으려 했지만 목소리는 갈라졌습니다. 새 둥지 같네요. 대연님의 눈에는 진심 어린 후회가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최선을 다해 복구해보겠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900를 결제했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오는 길, 저는 모두의 시선을 피해 걸었습니다. 복도 저편에서는 속삭임이 들렸습니다. 퀼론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거죠? 머리를 다 밀었나요? 저는 서둘러 사무실 문을 닫고 의자에 앉아 가슴이 조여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변신을 위해 시작한 일이 오히려 제 기분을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몰아넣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망가진 머리카락을 바라보며 소파에 홀로 앉았습니다. 지난 몇 년간 느껴본 것 중 가장 어두운 기분이었습니다. 계획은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그 깊은 어둠 속에서 새로운 생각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전문가가 필요해. 한국 스타일리스트를 시도해봐야겠어. 머릿속으로 그 말을 되뇌는 순간 호기심의 불꽃이 일었습니다. 어쩌면 이 재앙이 새로운 시작이 될지도 모른다는 작은 희망이 생겼습니다. 저는 이상한 설렘과 긴장감을 안고 럭스에 들어섰습니다. 살짝 고급 샴푸 향이 감돌았고 가위가 유리 테이블 위를 스치는 은은한 찰칵 소리에 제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스타일리스트 대연님께서 실크처럼 부드러운 가운을 어깨에 걸어주시고 염색 작업을 위해 제 머리를 살며시 빗질하실 때 저는 조용히 지켜보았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대연님이 차분한 미소를 지으며 물으셨습니다. 저는 떨리는 고개 끄덕임으로 대답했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제 머릿속에는 플래티넘 블론드가 된 제 모습과 그 새로운 자신감이 빙글빙글 맴돌았습니다. 저는 눈을 감고 대연님이 탈색약을 바르기 시작하실 때 숨을 죽였습니다. 처음엔 다른 살롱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따뜻한 물, 부드러운 브러쉬, 잔잔한 손길. 대연님은 염색 작업 중에 조용히 흥얼거리셨고 저는 최대한 긴장을 풀려고 애썼습니다. 그런데 약 20분쯤 지났을 때 두피 전체에 날카로운 따가움이 스며들더니 수많은 작은 핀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숨이 턱 막혀 손을 들어 머리를 만져보았습니다. 손끝에 묽게 번진 탈색약이 묻어 있었고 속이 뒤틀리는 듯했습니다. 이게 정상인지 알 수 없어 저는 꿀꺽 삼키고 대연님께 눈길을 돌렸습니다. 대연님은 잠시 제 두피를 살피셨다가 답하셨습니다. 조금 따끔거리는 건 일반적인 현상입니다. 그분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눈에는 걱정의 기색이 스쳤습니다. 저는 통증이 사라지길 바라며 이를 악물었지만 점점 더 악화되었고 손길이 닿을 때마다 마치 새로 베인 상처를 반복해서 긁히는 듯했습니다. 저는 두 손바닥을 눈에 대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괜찮아. 이건 과정의 일부야 라고 스스로 다독였습니다. 대연님이 탈색약을 헹궈주실 때 저는 고개를 숙인 채 찬물에 머리를 담갔습니다. 차가운 물줄기가 따가운 두피를 스치고 부러진 머리카락 조각들이 싱크대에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눈을 떴고 배수구에 떠있는 부자연스러운 머리카락 뭉치를 발견하자 공포가 몰려왔습니다. 멈춰주세요. 멈춰주세요. 제발요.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외치자 대연님께서 저를 일으켜 세우고 수건을 건네주셨습니다. 두 손이 너무 떨려 수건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대연님은 저를 거울 앞으로 안내하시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머리카락이 많이 손상되어서 더는 진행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거울 속 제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한때 제 자부심이었던 풍성한 짙은 머리카락은 사라지고 들쭉날쭉하게 붙어있는 부스러기 같은 가는 머리만 남아 있었습니다. 짙은 뿌리가 고르지 않은 누런빛으로 드러나 있었고 가슴 한복판이 시큰거려 눈물이 맺힐 것만 같았습니다. 저는 억지로 웃으려 애썼지만 목소리는 갈라졌습니다. 응, 이건 정말 뭔가 있네요. 대연님은 후회 어린 눈빛으로 고개를 숙이셨습니다. 최선을 다해 복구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저는 믿기 어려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고 지갑을 꺼내 $900를 현금으로 건넸습니다. 한 장씩 넘길 때마다 종이장이 점점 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광택이 나는 대리석 로비를 지나 사무실로 향하는 동안 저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걸었습니다. 머리 위에 실패라는 커다란 네온사인이 달려있는 기분이었습니다. 휴대폰에는 동료들의 메시지가 떴지만 저는 모두 무시했습니다. 사무실 문을 닫고 의자에 주저앉을 때쯤 벌써 속삭임이 들렸습니다. 퀼론에게 무슨 일이 생겼죠? 머리 다 밀어버린 건가? 가슴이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책상 옆에 바닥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아파트 욕실 거울 앞에 앉아 망가진 머리칼만 바라보았습니다. 울퉁불퉁하고 가늘며 생기 없는 제 모습이 비쳤습니다. 무력감과 수치심이 밀려왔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사람들을 마주할 수 있을지 막막했습니다. 저는 한밤중까지 뒤척이며 살롱에서의 모든 장면을 되새겼습니다. 다음 날이 마치 먹구름처럼 다가왔습니다. 이 참사를 어떻게든 빨리 정리해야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위장이 묵직한 채로 일어났습니다. 망가진 머리카락이 베개 위에 살짝 부딪힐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천장을 멍하니 바라보며 또다시 들려올 속삭임과 시선이 두려웠습니다. 더는 숨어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절박한 마음으로 룸메이트 하퍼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퍼, 제가 목소리를 꽉 누르며 말했습니다. 나 완전 망했어. 머리 상태가 엉망이야. 하퍼는 한숨을 쉬더니 말투는 장난기 가득했지만 걱정이 묻어 있었습니다. 알아. 퀼론. 내 머리가 잔디깎기랑 한판 붙은 것처럼 보이더라. 농담할 기분 아니야. 제가 날카롭게 대꾸했습니다. 해결책이 필요해. 하퍼의 목소리가 부드러워졌습니다. 그럼 제대로 된 한국 살롱을 찾아봐. 럭스 럭스 말고 K-스타일 살론을 추천할게. 손상 모발 복구 전문이고 서울 본사 스타일리스트들이 와 있어. 저는 인상을 찌푸리며 물었습니다. 또 한국이야? 하퍼가 웃으며 답했습니다. 그래. 또 한국. 잃을 게 뭐 있는데? 머리도 이미 죽어가고 있어. 그리고 주소를 불러준 뒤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저는 잠시 폰을 바라보다가 일어섰습니다. 제 계획은 실패로 끝났고 이제는 그녀의 조언을 따라야 할 때였습니다. 시내를 가로지르는 트램에 올라탔습니다. 창밖으로 도시의 빌딩과 거리가 빠르게 지나갔고 머릿속에는 저들이 나를 비웃으면 어쩌지? 탈색한 내가 바보처럼 보이면 이라는 질문들이 맴돌았습니다. 심장은 귀에서 울리는 듯이 고동쳤습니다. 트램에서 내리자 조용한 모퉁이에 K-스타일 마음을 담아 모발을 치유합니다라는 작은 간판이 보였습니다. 겉모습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정직해 보였습니다. 유리문을 밀고 들어서자 부드러운 조명과 화분에서 나는 은은한 녹차 향이 저를 맞이했습니다. 조용히 흐르는 한국 음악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었습니다. 저는 마치 이곳이 안전을 약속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곧 젊은 여직원이 다가와 살며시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K-스타일 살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지수라고 합니다. 그녀의 영어는 완벽했지만 부드러운 한국어 억양이 오히려 편안함을 주었습니다. 저는 클론입니다. 제 목소리는 작고 떨렸습니다. 앉아주시겠어요? 지수님이 제게 둥근 거울 앞에 푹신한 의자를 안내하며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오시게 되었는지 말씀해 주세요. 깊게 숨을 들이마신 뒤 저는 럭스에서의 모든 과정을 설명했습니다. 탈색의 따가움, 부러진 머리카락, 그로 인한 수치심까지. 지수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경청하셨습니다. 제가 말을 마치자 그녀는 살며시 제 팔을 토닥이며 약속했습니다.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지수님은 저를 작은 방으로 안내하셨습니다. 그곳에는 고성능 현미경과 밝은 램프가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민주님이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는 깔끔한 흰 셔츠에 검은 앞치마를 두르고 차분한 목소리로 영어와 한국어를 섞어 인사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모두 복구해드리겠습니다. 민주님은 제 머리카락을 현미경 아래로 가져가 세밀히 살펴보셨습니다. 그리고 태블릿을 두드리며 설명하셨습니다. 머리카락에 큐티클이 들뜨고 모발이 매우 부서지기 쉬운 상태입니다. 하지만 3단계 프로그램을 통해 강도와 윤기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시간은 약 3달 정도 걸리니 저희를 믿고 지침을 따라주세요. 3달이라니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첫 단계로 민주님은 인삼과 녹차 성분이 함유된 순한 한방 클렌징 샴푸를 사용하셨습니다. 향긋한 약초 향이 코끝을 스치자 저는 눈을 감고 두피 마사지를 받았습니다. 그의 손가락이 천천히 리드미컬하게 움직이며 두피를 누를 때 어제의 통증이 조금씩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뜻밖의 따뜻함이 머리를 감싸자 폭풍우가 지나간 뒤의 햇살처럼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가 이 나라와 그 사람들을 얕잡아 본 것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말입니다. 거울 속 민주님의 차분한 시선을 마주하자 그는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여기서는 안전합니다. 저희가 치유해드릴게요. 저는 눈가가 뜨거워졌지만 눈물을 삼키며 작게 속삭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주님은 영양 마스크를 바른 뒤 따뜻한 타월로 감싸주셨습니다. 두피에 전해지는 따뜻함은 전혀 아프지 않고 오히려 전기처럼 상쾌했습니다. 머리와 마음이 함께 살아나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의자에 기댄 채 이 순간이 새로운 시작임을 믿기로 했습니다. 시술이 끝나고 거울을 보니 여전히 들쭉날쭉한 머리카락이었지만 부드럽고 다시 자랄 것 같은 포근함이 느껴졌습니다. 무엇보다도 제 안에 희망이 생겼습니다. 럭스의 참사 이후 처음으로 저는 진짜 회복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깊은 곳에서 편견이 감사와 가능성으로 서서히 바뀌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두 주가 흘렀습니다. 머리카락은 여전히 가늘고 들쭉날쭉했지만 짚처럼 부서지던 느낌은 한층 부드러워졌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더 많은 성장과 강도를 기대하며 일어났습니다. 드디어 두 번째 관리받는 날이 왔습니다. K-스타일 살론 문을 열고 들어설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따뜻한 나무벽과 은은한 녹차 향이 이제는 친근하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친구의 포옹을 받는 듯했지요. 지수님께서 환한 미소로 저를 맞아주셨습니다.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퀼로님. 저는 같은 포근한 의자에 앉았습니다. 천장에 반사된 부드러운 빛이 작은 먼지 알갱이들을 반짝이게 했습니다. 마치 살롱 전체가 제 귀환을 축하하는 듯했습니다. 잠시 후 민주님이 크리미한 허브 샴푸 그릇을 들고 나타나셨습니다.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민주님이 부드럽게 물으셨습니다. 저는 태연한 척 어깨를 으쓱하며 답했습니다. 긴장돼요. 거울을 볼 때마다 희망이 사라진 것만 같아서요. 민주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수건을 풀기 시작하셨습니다. 민주님이 손에 신선한 민트와 따뜻한 생강향이 섞인 샴푸를 덜어내셨습니다. 두피에 거품을 내어 부드럽게 마사지하실 때 저는 눈을 감고 각각의 압박이 긴장과 아픔을 녹여낸다고 상상했습니다. 그 부드러운 마사지는 말라있던 땅에 내리는 빗물 같았고 제 머리칼의 수분과 생기를 흡수시키는 듯했습니다. 헹굼이 끝나고 민주님은 다시 현미경 스테이션으로 저를 안내하셨습니다. 심장이 요란하게 뛰었습니다. 지난번의 공포와 안도감이 모두 떠올랐습니다. 민주님이 머리카락 한 가닥을 현미경 렌즈 아래로 가져다 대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보세요. 저는 옆 스크린을 들여다보았습니다. 머리카락이 부러지지 않고 부드럽게 구부러졌습니다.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구부러지네요. 제가 놀라서 물었습니다. 네. 민주님이 따뜻한 눈빛으로 답하셨습니다. 탄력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치료가 효과를 보고 있어요. 하지만 계속 진행해야 합니다. 그분은 태블릿을 두드려 다음 제품을 선택하셨습니다. 한국산 쌀뜨물 추출물이 가득한 영양 세럼이었습니다. 이 세럼이 뿌리부터 끝까지 영양을 공급해줄 겁니다. 조심스럽게 모발 라인마다 한 방울씩 떨어뜨린 뒤 머리카락 전체에 부드럽게 스며들도록 발라주셨습니다. 두피에 전해지는 기분 좋은 따끔함은 마치 작은 버블이 춤추는 듯했고 저는 머릿속에 에너지의 스파크가 일어나는 듯한 흥분을 느꼈습니다. 마지막으로 따뜻한 타월로 머리를 감싸주자 차가운 밤에 덮는 포근한 담요처럼 편안했습니다. 영양 마스크가 작동하는 동안 민주님은 제 맞은편에 앉아 제 삶에 대해 물으셨습니다. 시드니 이야기, 직장 이야기, 럭스 참사로 흔들렸던 감정까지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민주님의 부드러운 질문 덕분에 쉽게 마음을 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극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거울 너머로 수건 사이로 보이는 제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눈빛이 한결 차분해지고 희망이 깃들어 보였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치유되는 것은 머리카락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제 자신감도 함께 회복되고 있었습니다. 약혼자가 떠난 후 잃어버렸던 자존감이 이제는 더 단단하고 지혜롭게 되살아나고 있었습니다. 민주님이 마침내 타월을 벗기고 가볍게 머리를 빗어주셨습니다. 헤어라인 여기저기에 새로 돋아난 부드러운 솜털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웃음이 멈추지 않아 뺨이 아플 지경이었습니다. 살아있는 것 같아요. 제가 속삭였고 민주님은 눈빛을 빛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마지막으로 가벼운 크림으로 스타일링을 완성해주셨습니다. 무게감 없이 윤기를 더해준 크림이 제 머리칼을 한층 풍성하게 보이게 해주었습니다. 저는 손가락으로 몇 번이고 머리칼을 부드럽게 쓸어내렸습니다. 전신 거울 앞에 서니 아직 들쭉날쭉한 부분은 있었지만 이제는 출발점을 상기시키는 작은 흔적으로만 보였습니다. 저는 더 당당한 걸음으로 살롱을 나섰습니다. 조지 스트리트의 햇살이 더 환하게 느껴졌고 지나가는 사람들의 얼굴도 한결 다정해 보였습니다. 가게 유리창에 비친 제 모습을 보며 활짝 웃었습니다. 이틀 전 이곳에 비참한 모습으로 들어왔던 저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머리칼이 회복되듯 저 역시 회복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한 올 한 올 자라나는 머리칼마다 진정한 변신은 시간과 인내, 열린 마음이 필요하다는 교훈을 새기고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이번 주 내내 저는 눈도 뜨기 전에 손가락으로 머리카락을 살며시 쓸어보았습니다. 이제 머릿결이 달랐습니다. 더 부드럽고 더 풍성했으며 한 올 한 올의 탄력이 살아있는 것 같았습니다. 지난 시술 후 여섯째 날, 저는 더 이상 숨길 수 없다고 결심했습니다. 세상에 제 새 머리를 당당히 보여주기로 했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고개를 빳빳이 세우고 사무실 건물로 들어갔습니다. 10층까지 오르는 엘리베이터가 끝없이 느껴졌지만 저는 천천히 호흡하며 마음을 가다듬었습니다. 문이 열리자마자 스테인리스 벽에 비친 제 모습을 보았습니다. 머리카락이 반짝이며 힘있게 보였습니다. 몇 주 만에 저는 아무 고민 없이 활짝 웃었습니다. 복도를 걸어가는데 뒤에서 퀼론인가 하는 속삭임이 들렸습니다. 한 동료가 모퉁이에서 얼굴을 내밀고 눈을 크게 떴습니다. 저는 멈춰서서 돌아보며 말했습니다. 네, 저예요. 손으로 머리를 한번 쓸어 넘기자 동료의 얼굴이 금세 환해졌습니다. 정말 멋져 보여요. 어떻게 한 거예요? 저는 부드럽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한국 살롱을 찾아갔더니 고쳐주더라고요. 그녀는 감탄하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뒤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들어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저는 K-스타일 살롱과 스타일리스트 민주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의 호기심에는 비웃음 대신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에는 하퍼와 몇몇 친구들과 함께 앉았습니다. 친구들이 휴대폰을 돌려가며 살롱 웹사이트와 전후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누군가 와라고 감탄할 때마다 가슴이 뿌듯하게 부풀어 올랐습니다. 그것은 어느 머리 시술보다 따뜻한 감정이었고 제 영혼을 치유해준 친절이었습니다. 퇴근 후 저는 다시 럭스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곳에 간 것은 재앙이 일어난 이후 처음이었습니다. 화려한 대리석 로비에 다시 들어서는 기분이 묘했습니다. 마치 범죄 현장으로 돌아온 것 같았습니다. 접수처 직원이 저를 보자마자 알아보았습니다. 퀼론님 다시 오셨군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매니저를 불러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는 정장 차림으로 신중하게 다가왔습니다. 머리가 정말 좋아졌네요. 그가 제 머리를 살피며 말했습니다. 저는 꽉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당신네 화학약품 때문에 망가졌지만 한국 스타일리스트가 고쳐줬습니다. 여기 제 이전 기록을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그는 눈을 깜빡이며 서랍 하나를 열어 제 고객 기록을 건네주었습니다. 저는 공손히 받으며 말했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올바른 사람을 믿어야 한다는 걸 배웠습니다. 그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저를 존중하는 눈빛을 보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노을빛이 물든 거리를 걸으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도시는 이제 더 밝고 더 다정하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다음 달로 예정된 서울 여행을 떠올렸습니다. 민주님 가족도 만나고 현지 시장을 둘러보며 진짜 김치를 맛보고 이토록 진심 어린 보살핌을 가르쳐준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고 싶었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노트북을 열고 한국어 수업에 등록했습니다. 첫 번째 레슨으로 안녕하세요가 뜨자 저는 화면을 보며 소리 내어 따라했습니다. 음절이 엉키기도 했지만 웃음이 났습니다. 이어서 감사합니다를 입력했습니다. 제게 딱 맞는 말이었습니다. 잠들기 전 저는 거울을 마지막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느꼈던 뜨거운 통증, 짚처럼 부서지던 머리카락, 그리고 그로 인한 수치심이 떠올랐습니다. 이제 저는 강인함과 회복력, 그리고 열린 마음을 보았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건강한 머리카락을 돌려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의 자신감을 되찾아주었고 편견을 내려놓게 해주었습니다. 반짝이는 머리칼 한 올 한 올마다 저는 호주와 한국을 함께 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여정이 어디로 향하든 시드니의 조용한 모퉁이 살롱에서 배운 교훈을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알람보다 먼저 눈을 떴습니다. 설렘으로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침대 위에 열린 여행 가방에는 옷이 반쯤, 호기심이 반쯤 담겨 있었습니다. 필요한 셔츠와 청바지를 가지런히 접고 작은 노트와 펜을 넣었습니다. 이 여정의 모든 순간을 기록하고 싶었습니다. 공항에 도착하자 긴장감과 기쁨이 뒤섞였습니다. 체크인 줄이 느리게 움직였지만 개의치 않았습니다. 가족들이 반갑게 인사하고 친구들이 포옹하는 모습을 보며 곧 완전히 새로운 곳에 도착할 제 모습을 상상했습니다. 직원이 제 비행편을 부르자 저는 탑승권을 황금 티켓처럼 꼭 움켜쥐었습니다. 비행기에 올라 창문 너머 구름을 바라보며 마치 푹신한 섬들이 푸른 바다 위를 떠다니는 듯한 상상을 했습니다. 두려움과 부끄러움으로 가득했던 첫 K-스타일 살론 방문을 떠올리고 지금의 자신감 넘치는 제 모습과 비교했습니다. 친구들이 보내온 안전하게 잘 다녀오세요 라는 메시지에 다른 쪽에서 봐요. 한국이라고 답장했습니다. 인천공항에 착륙하자 전혀 다른 소리와 간판, 냄새의 세계가 펼쳐졌습니다. 한국어 안내 방송은 마치 음악처럼 들렸지만 저는 몇 마디밖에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화살표를 따라 출구로 향하자 여행객들이 손을 흔들고 셀카를 찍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가슴이 설렜습니다. 공항 밖 공기는 더 시원했고 희미한 도시 소리가 바람에 실려왔습니다. 민주님이 흰색 세단 앞에서 제 이름이 적힌 작은 팻말을 들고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를 보자 저는 반갑게 손을 흔들었습니다. 민주님은 살짝 인사하며 말했습니다. 퀼로님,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살롱이 있는 동네로 가는 길엔 온라인에서만 보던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네온사인이 반짝이는 고층 빌딩, 매콤한 떡볶이를 파는 길거리 노점, 교복을 입고 수다 떠는 학생들. 저는 이 모든 것을 창가에 얼굴을 갖다 대고 눈에 담았습니다. 민주님은 한강의 반짝임, 남산타워, 벚꽃나무 가로수 등을 가리키며 설명해 주셨습니다. 부산에 있는 민주님 고향 살롱에 도착하자 따뜻한 나무문과 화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안으로 들어서자 팀원들이 공손히 고개 숙여 환영해 주셨습니다. 저는 손님이 아닌 오랜 친구로 맞아들여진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지수님께서 고소한 보리차 한 잔을 건네주셨습니다. 고소한 향이 몸속 깊이 따뜻하게 퍼졌습니다. 우리는 동네를 함께 둘러보았습니다. 먼저 전통시장을 찾아갔습니다. 신선한 과일, 말린 해산물, 그리고 알록달록한 떡을 파는 가게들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저는 깨소금을 뿌린 떡을 한 입 물었습니다. 쫄깃하면서도 은근히 달콤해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민주님이 상인과 흥정하는 모습을 보며 제가 얼마나 먼 길을 왔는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다음으로 작은 언덕 위 절에 올랐습니다. 나무 마루가 삐걱거리는 소리를 들으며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향이 공중에 맴돌고 부드러운 기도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눈을 감고 조용히 소원을 빌었습니다. 새로운 경험에 늘 열린 마음을 갖고 편견에 다시는 제 마음을 닫지 않게 해주세요. 해가 지자 우리는 살롱 옥상으로 올라갔습니다. 수천 개의 작은 불빛이 마치 땅 위에 내려앉은 별처럼 반짝였습니다. 민주님과 저는 벤치에 앉아 차가운 보리차를 마셨습니다. 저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머리카락 이상의 것을 주셨어요. 두 번째 기회를 주셔서. 민주님은 그저 어깨를 으쓱하며 마치 당연한 일이라는 듯이 미소 지으셨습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밤. 저는 노트를 꺼내 마지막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저는 제 미래를 다른 빛으로 보았습니다. 한국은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었고 배려와 인내를 가르쳐 주었으며 한때 외면했던 곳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해주었습니다. 건강해진 머리칼과 강해진 마음을 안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감사했습니다. Thank you. 저는 노트를 덮고 아래 도시 야경을 바라보았습니다. 가슴이 희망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것은 제 이야기가 끝이 아니라 짜릿한 새 장의 시작이었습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호주 시드니에서 시작된 작은 호기심이 한국의 진심 어린 손길을 만나 얼마나 깊은 변화를 일으켰는지 함께 보셨습니다. 럭스의 실패로부터 K-스타일 살론의 치유까지 퀼론이 경험한 한국 스타일리스트들의 전문성과 따뜻함은 그 어떤 화려한 효과보다도 강렬했습니다. 여러분은 외국 문화에 대한 편견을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이번 이야기에서 느낀 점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리고 퀼론처럼 새로운 도전을 통해 얻게 되는 성장의 순간, 여러분 주변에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시고 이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진정성 가득한 감동 스토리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